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아동학대 사건 판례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 판례집이 나와 있고, 나왔고요. 보시면 이제 보건복지부 아동권리보장원, 한국외국어대학교 연구산학협력단을 통해서 이제 아동학대 사건 판례집이 나왔고요. 아동권리보장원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책의 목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의 목적이죠. 첫 번째는 아동학대 사건에 대한 판결의 경향을 분석하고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판례를 선정하고자 한다. 관련 법률의 해석 및 실무적 대응에 있어서. 네, 이거는 뭐 충분히 이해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아동학대 사건을 담당하는 지자체 관련 기관들이 아동학대를 판단하고 대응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제공하고자 한다. 이제 이 책이 하나의 지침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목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부모, 친족 등에 의한 아동학대예요. 자, 좀만 볼게요. 신체학대. 뺨을 때리고, 뭐 밀어 넘어뜨리고, 뭐 발로 차고, 손으로 이제 코를 떼기, 때리고, 이제 머리카락을 잡아 당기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십이. 그러니까 부모, 친족 등에 의한 아동학대에서 신체학대, 그리고 페이지는 십이 쪽에 있습니다. 자, 아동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손으로 코를 때리고 발로 등을 찬 행위. 자, 보시면 일 심과 이 심이 이제 진행이 됐고요. 어떻게 했는가? 이 사건의 개요를 보시면 나와 있고요. 아동의 코 부분을 때려 이제 코피가 나게 했다. 이런 것들 있죠. 이래서 신체에 손상을 주는 신체적 학대. 판결의 의의는 이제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징역 팔 개월 및 이 년간의 집행유예, 사십 시간의 아동학대 재범 예방 강의를 수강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이 판례집에는 항상 이렇게 양형에 대해서 나와 있진 않습니다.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없, 없는 것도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목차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정서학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장시간 아동에게 욕설을 하고, 아동에게 농사일을 시키고 이를 거부하면 욕설과 폭행 등을 하고, 공포심을 유발하는 언행을 하고, 뭐 창밖으로 집어던진다, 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고 협박한다. 예, 아동이 보는 앞에서 뭐 아동의 휴대폰을 망치로 사용하여 깨뜨린다. 네, 이런 것들이 있죠. 예, 한번 칠십 쪽에 있는 거, 아동에게 겁을 주어 뭐 다른 가족을 모욕하는 행위를 한다. 그 다음에 뭐 아동을 멸시하는 말을 하고, 칠십일 쪽 한번 보겠습니다. 어, 피고인, 피해 아동과 피해 아동의 친모이다. 너네 아빠한테 맞아서 이런 거다. 너네 아빠는 뭐, 뭐 이런 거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쁜 말을 사용한 거죠. 그리고 제일 심에서 이제 됐고, 법원에서 이제 정서학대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정서학대의 후유증을 증명하기 어려워 법원에서 인정되는 경우가 드물었다. 하지만 아동의 구체적인 진술 내용이 직접 경험한 것을 통해서 이제 정서학대를 인정했고요. 보시면 징역 일 년 육 개월, 그 다음에 집행유예 삼 년, 그 다음에 팔십 시간의 아동학대 치료 강의입니다. 네. 자, 이제 좀 넘어갈게요. 보시면 이런 성학대 같은 경우는 그냥 당연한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유기 및 방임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건요, 아까 전에는 이제 가족들이었으면 지금은 이제 보육시설에서의 아동학대예요. 신체학대는 똑같습니다. 그냥 아예 건들면 안 돼요. 흔들어도 안 되고 그냥 아예 터치를 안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어디 잡았다, 뭐 어디 건드렸다, 밀었다, 흔들었다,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걸리고 있다라고 예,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백팔십팔 쪽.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야, 아동의 양쪽 볼을 잡고 수회 흔드는 등의 행위. 예, 양쪽 귀를 잡고 이제 수회 흔들었어요. 자, 육 회에 걸쳐 이제 상습적으로 이제 학대 행위를 했죠. 그 학대 행위 중에 이제 볼을 잡고 하는 것도 학대에 들어가요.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자, 다시 넘어올게요. 정서학대도 이제 아동을 위에 아래로 흔들었고요. 뭐 바닥에 넘어지게 했고요. 이제 아동에게 흘린 밥을 주워 먹게 했어요. 한번 볼게요. 이백이십이 쪽.
자, 울고 있는 아동의 양팔을 잡아 강제로 이렇게 세우고 계속해서 서서 울고 있는 아동에게 밖으로 나가라고 했고요. 지금 간식을 빨리 먹지 않는다는 이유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쭉 읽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 사십 시간의 아동학대 예방 강의. 예, 단순히 여기 흘린 밥을 주워 먹게 한 경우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을 테고, 그를 통해서 이제 이런 행동을 했는데 그것이 당연히 아동학대가 적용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욕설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아예 이제 굉장히 이제 구체적이죠. 예. 그래서 저는 터치하지 말고 아이한테 나쁜 말 아예 큰 소리 치는 거, 욕하는 거 아예 금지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성학대는 이건 말할, 말 안 해도 당연히 아니까 넘어갈게요. 자, 유기 및 방임. 어, 보육교사가 싸우고, 예, 아동을 돌보지 않았을 때, 버스 안에 방치했을 때, 아이를 곧바로 병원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제가 한 가지 더 볼게요. 요약표예요. 어린이집 유치원에서의 아동학대를 인정되는 사례, 손으로 머리를 밀었습니다. 뭐 식판으로 배 부위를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터치가 불가해요. 아예 그냥. 에이포 용지로 일 회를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터치 금지. 예. 손가락을 깊숙이 밀었습니다. 아예 그냥 터치 금지. 캐비넷 위에 올려놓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사 분 동안 책상을 들고 안 돼요. 칠 초 동안 서 있게 함 안 돼요. 그냥 아예 혼내면 안 돼요. 예. 칠 초도 안 돼요. 예. 아동들과 같이 먹도록 하지 않아도 안 돼요. 자, 보시면은 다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 그냥. 그러니까 나쁘, 이거 나쁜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힘든 거 아니야? 혹시 이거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건 아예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아동학대 사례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